안녕하세요. 소방안전관리자 찐정리 학습 멘토 챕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복습하면서 문제 유형 몇 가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 영상에서는 소방안전관리자 찐정리라는 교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소방안전관리자 준비하시면서 외울 내용이 너무 많죠. 근데 문제는 이게 달달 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외운 내용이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될지 처음 시험을 보는 입장에서는 좀 감을 잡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게다가 예전에는 그냥 단순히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개념을 고르시오 이러면 아, 이거에 대한 설명이네 하고 답을 하나만 고르면 됐는데, 최근에는 시험 난이도가 높아지면서 내가 외웠던 내용들을 서랍에서 착착 꺼내보듯이 기억을 더듬어서 다 비교해봐야 되는 복합지문 형식의 비중이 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교재 148페이지 14번 문제. 다음 중 벌칙이 가장 큰 거 고르래요. 근데 이 벌칙에는 벌금도 들어가고 과태료도 들어가죠. 기본적으로 과태료보다는 벌금이 더 무거운 처벌인데 그 중에서도 벌금이 얼마냐, 징역이 몇 년이냐가 다 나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주어진 보기들이 정확히 얼마에 몇 년인지 그리고 그게 과태료인지 벌금인지를 정확히 알아야 되고 그 각 하나하나를 다 비교를 해봐야 된다는 얘기인 거죠. 자, 그래서 소방시설 자체 점검 이거 뭐였죠? 점검은 1년에 한 번씩 해야 되는 거니까 안 하면 징역 1년이고 1년에 1천 벌금에 해당했던 거. 그 다음 뭘 했는데 그 결과 내려진 조치 명령을 위반했대요. 그러니까 한 번 경고했는데 그걸 또 어긴 거죠. 그러면 아우 괘씸하다. 3년에 3천 벌금이었고 3번 소방안전관리자 미선임이죠. 뽑지를 않았어요. 안 뽑는 거랑 뽑아놓고 신고를 못한 거 둘 중에 뭐가 더 나쁘죠? 아예 안 뽑는 게 더 나쁘죠. 그래서 얘는 벌금인데 300만 원 이하의 벌금이었다는 거. 다음 4번 소방시설 미설치했다. 이거 동력제어반, 감시제어반, 스위치 위치 이상한 경우 세트로 묶어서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소방시설 미설치는 300 이하의 과태료였고 스위치 위치가 이상하거나 고장난 상태로 방치하면 200, 그 외에 두 번 이상 적발되면 100, 이거 세트로 묶은 과태료 있었죠. 자, 그래서 얘네들은 이렇게 시험지에 딱 있으면 기억을 더듬어서 옆에다가 메모를 하면서 풀어야 되겠죠. 1번은 1년에 1천 벌금, 2번은 3년에 3천 벌금, 3번은 300 벌금, 4번은 300 과태료. 그럼 이 중에서 가장 큰 벌칙은 2번이겠죠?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더 악랄하게 이거를 가장 무거운 처벌 순서로 나열한 것은 이렇게 나오면 2번, 1번, 3번, 4번 이 순서로 나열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이게 시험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시간 안에 문제를 빨리 읽고 마킹까지 해야 되는데 그럴 때 까다로운 게 이 문제의 지문이 길게 나오는 거, 이 함정도 조심하셔야 되겠죠. 지문이 길면 그만큼 읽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 103페이지 8번 문제입니다. 소방안전관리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는 거예요. 자, 이런 문제에서 일단 보기가 지금은 여러 개씩 묶여 있는데 첫 번째 함정은 뭐가 있을 수 있냐면 모두 고르라고 해놓고 사실은 옳은 설명이 한 개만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밑에 선택지에 기역, 니은 이렇게 있을 수도 있지만 모두 고르라고 해놓고 사실은 옳은 게 니은밖에 없으면 아, 모두라고 했으니까 무조건 두 개 이상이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문제에서 말하는 모두는 한 개일 수도 있다는 거 체크하셔야 되겠고, 자, 그래서 보기를 보니까 지문이 길어요. 그렇죠? 여기서 시간 많이 잡아먹으면 안 됩니다. 자, 기역 보니까 유지관리 업무 이거 대행 가능하죠? 오케이, 맞고. 니은 소방공무원 10년이면 특급으로 바로 선임 아니죠. 시험 응시 자격만 주어집니다. 틀렸다. X 표시해놓고. 디귿 선임은 사람 빨리 뽑기 어려우니까 30일 넉넉하게 주고, 뽑았으면 신고는 좀 더 빨리 할 수 있으니까 신고는 2주 줬죠. 14일 내로. 반대로 말해서 틀렸으니까 X 표시해놓고, 그 다음 리을 선임되면 2년마다 실무교육 맞죠? 미음 이게 개정되기 전 초판본 구매하신 분들은 여기가 3급 소방안전관리자라고 되어 있을 텐데 죄송해요. 이거 오타로 잘못 들어가가지고 2급으로 봐주시고 문제 풀어주시기 바랄게요. 그래서 의용소방대원, 경찰공무원, 소방안전관리 보조자로 3년 이상 근무한 경력자면 2급 관리자 시험 응시 자격이 주어지는 거 맞죠? 그래서 지금 맞다고 표시해 놓은 거 기역, 리을, 미음 해서 2번이 정답이다. 이런 문제는 이제 옳은 걸 물어보는지 틀린 걸 물어보는지 한 번 더 체크해 봐야 되겠고, 지문 선택지 하나씩 읽을 때마다 옆에다가 메모하면서 체크하면 더 좋겠죠. 동그라미 X 표시해 놓으시고, 혹시라도 이 중에 좀 헷갈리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니은이 좀 헷갈려요. 맞는지 틀린지. 그러면 밑에 선택지에서 니은이 포함된 걸 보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1번과 4번에 니은이 있는데 1번에는 리을이 없고 4번에는 리을이 있죠. 그래서 리을을 보니까 2년마다 실무교육 이거는 무조건 맞다. 확신이 있잖아요. 그러면 1번은 제끼는 거예요. 그러면 4번이랑 다른 애들을 비교해 보니까 기역이 있냐 없냐죠. 그럼 기역을 또 봐요. 업무대행 이거 무조건 맞죠. 확신이 있으면 기역을 포함 안 시킨 4번도 제껴버리는 거죠. 보기 지문이 긴 문제들은 이런 식으로도 좀 활용해 볼 수 있다는 거 하나의 방법이었고요. 그 다음 문제 수준이 높다고 할 만한 이유 중에 또 한 가지 요소가 뭐가 있냐면 진짜 한 글자 차이로 실수를 하게끔 유도하는 문제들이 많다는 거예요. 바로 이런 것처럼 124페이지 4번 문제예요. 무창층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라고 했어요. 1번 어쩌고저쩌고 해서 창살을 설치해야 한다. 무창층에서 개구부는 탈출할 수 있는 창문 같은 곳인데 창살 설치하면 탈출 못하겠죠? 설치하면 안 되니까 이거 틀린 말이고, 2번이 옳은 거 정답이라서 넘어가서 3번 볼게요. 개구부는 지름 50cm 이하의 원이 내접할 수 있어야 한다. 이거 뭐가 틀렸죠?
무창층의 개구부는 50cm 이상의 원이 내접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 개념을 내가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한 글자 차이로 별로 안 중요한 것 같다고 생각한 부분에서 이런 함정을 설치해둘 수 있다는 거죠. 아니면 뭐 50cm를 70cm로 바꾸거나 내접을 외접으로 바꾸는 식으로도 얼마든지 변형할 수 있겠죠. 4번 개구부 밑면이 바닥부터 1.5m 이내. 이것도 얼핏 보면 맞는 말 같죠. 근데 어디가 틀렸죠? 1.2m가 맞죠. 그나마 이 정도는 좀 쉬운 편이에요. 예를 들어서 정말 이하를 이상으로 바꾸거나 지하층에서 이런 조건인데 그걸 지상층으로 바꾼다거나 이렇게 한 글자씩 바꿔서 지문도 길고 그러면 빨리 읽다가 놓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모든 개념을 정확히 암기하시는 게 중요하고, 이렇게 잘못 읽어서 실수하는 일이 없도록 읽다가 뭔가 이상한데 하면 그냥 내가 정확히 알고 있는 답으로 고쳐가면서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방안전관리자 시험 문제 유형이 어떤 식인지, 요즘 비중이 늘고 있는 문제 유형들, 복합지문 형식이라던가 실수하기 쉬운 부분들은 어떤 게 있는지 살펴봤고요. 이 외에도 소방안전관리자 찐정리 교재에 총 150문제의 기출 예상 문제와 그 해설집이 담겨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교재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넘어가서 마찬가지로 찐정리 교재에 담겨있는 핵심 요약집 구성 일부분 같이 보면서 빠르게 총정리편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요약집은 여기 이 가위 모양대로 잘라서 시험 당일에 그냥 가볍게 싹 뜯어가시면 시험 보기 직전에 시험장에서 머릿속에 싹 집어넣기 좋겠죠. 자, 요약집 내용 같이 보겠습니다. 주요 발화 요인, 불이 이것 때문에 제일 많이 나더라. 기준은 2019년 통계자료를 기준으로 했었는데 발화 요인 top3 외쳐볼게요. 발화 요인 1등 부주의였고 2등 전기적 요인, 3등 기계적 요인이었다. 기억해두시고, 소방기본법이랑 설치유지법 둘 다 국민의 신체, 재산, 생명 보호하는데 차이는 기본법은 기본적으로 잘 지내도록 안녕의 목적이 있고, 설치법은 설치해놓고 안전하게 잘 유지되는지 안전의 목적을 둔다는 차이 있었죠. 그 다음 소방 용어들 꼭 보시는데 소방공무원, 의무소방원, 의용소방대원 트리오 무조건 세트로 이름 정확하게 외워두시는데 이 트리오가 뭐라고요? 소방대라고 한다는 거. 그 다음 쭉 넘어가서 특정 소방 대상물이랑 소방안전관리자 등급을 특 1, 2, 3급으로 나누는데 그 기준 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해놨어요. 이 중에서 시험 응시 자격만 주는 조건 보면 이 칸에 관련 학과 또는 교과목 이수 플러스 경력 2, 3년 이런 식으로 써져 있는데 이 부분은 한국소방안전원의 정식 교재 부분도 꼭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특급에서 소방안전관리 학과를 졸업한 후에 1급 안전관리자로 2년 이상 근무한 경력이 있거나 소방안전 관련 교과목을 12학점 이상 이수한 사람이 1급 관리자로 경력이 3년 이상 있으면 특급 관리자 시험 응시 자격을 준다는 거고요. 1급도 마찬가지로 소방안전관리 학과 졸업하고서 2, 3급 관리자로 2년 이상 경력이 있거나 소방안전 관련 교과목을 12학점 이상 이수하고 관리자 경력이 3년 이상일 때 1급 시험 응시 자격 주어진다는 얘기를 이렇게 짧게 써놓은 거 참고해 주시고요. 나머지도 이미 시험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면 어느 정도 암기하셨을 테니까 이렇게 키워드로만 막판 스퍼트 딱 정리하시기 좋겠죠. 넘어가서 건축 허가 등의 동의에서 철거는 동의 대상이 아니었고 동의 대상물의 범위는 100제곱미터대로 조건 중에서 가장 작은 단위였죠. 그래서 연면적은 400제곱인데 학교 100, 노인수련회관 200, 의료장애시설 300, 차 주차장은 200에 20, 지하나 무창층은 바닥면적 150제곱, 층수로는 6층 이상일 때 건축 허가 등에 동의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 실무교육은 강습 받고 1년 안에 선임됐으면 수료한 날을 기준으로 2년 주고, 강습 받은 지 1년 지나서 선임됐으면 거진 까먹었을 것 같으니까 선임이 된 날을 기준으로 재빨리 6개월 안에 실무교육 받아야 되는 거죠. 그 다음 종합 먼저 6개월 있다 작동인데 스프링클러 있거나 물 분무 등 5,000, 다중이 2,000, 공공기관 1,000, 재현터널이면 종합점검까지 해야 되는 대상물이고 점검 다 했으면 결과 작성해서 7일 내로 제출하고 2년간 자체 보관한다는 거. 그 다음 이 벌금 과태료에 해당하는 표는 꼭 외우셔야 되겠죠. 이거는 이미 보기 좋게 정리해놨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소방계획서에 원리 원칙이 있는데 종합, 통합, 안전관리와 지속적 발전 모델 3원칙이 있었고, 원칙에서 중요한 건 현실적으로 실현할 수 있는 거, 우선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거 짜야 되고, 관계인 모두 참여시켜서 작성, 검토, 승인, 구조화 단계 거쳐야 한다. 그쵸? 그 다음 응급처치 부분도 키워드만 뽑아둔 건데 어려운 내용 없으니까 넘어가고, 대신에 이제 환자보다 나, 구조자의 안전이 최우선이고, 인공호흡 같은 거 불확실한 처치는 굳이 안 해도 된다는 거 얘기했었죠. 그리고 다른 부분들은 우리 개념 정리에서 배운 내용을 토대로 진짜 핵심 키워드만 쭉 정리해둔 것들이니까 복습 차원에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쭉 넘어가서 186페이지에 여기저기 막 흩어져 있는 설치 기준들, 그리고 메가파스칼 단위 쓰는 거 한눈에 보기 좋게 정리해놨습니다. 그래서 옥내, 옥외, 소화전, 그리고 소화기, 스프링클러 설비, 압력 범위인 메가파스칼 한 번에 적어놨고, 소화전은 수평거리를 기준으로 잡았고, 소화기는 크기에 따라서 소형, 대형으로 나누는데 보행거리 기준 잡았죠. 그리고 소화전이랑 스프링클러는 리터 per min, 방수량 있었고, 자동화재 탐지 설비로 묶이는 수신기, 발신기, 음향장치에 해당하는 기준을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칸 묶어서 확인하시면 되고, 아래쪽으로는 유도등과 유도표지, 그리고 유도등은 설치 장소별로 종류 4개 나뉘는데 바닥으로부터 몇 미터인지, 그리고 빛이 나는 유도등은 보행거리 20m, 빛이 안 나는 표지는 더 자주 발견할 수 있도록 15m 기억해 두시고 시각경보장치 부분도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아리까리 헷갈릴 수 있는 애들 따로 정리해놨어요. 설치 기준 그 조건에 5층 이상이라는 말이 들어가는 거, 공동소방안전관리자 선임 대상인 거랑 직상발화 경보 방식 요 두 가지 개념이 5층 이상이라는 조건이 들어가는데 공동은 5라고 했죠. 그래서 5층 이상, 연면적 5천 이상이면 공동소방안전관리자 선임 대상이었고, 직상발화 경보 방식은 불난 층이랑 바로 그 위층 먼저 올려주는 거, 이 경우는 5층 이상 연면적 3천 이상이 조건이었습니다. 그 다음 정온식, 차동식 얘네는 이제 하도 많이 봐서 지겨울 정도죠. 차다, 차동식은 다이아프램, 리크 구멍 이런 구성부가 있었고, 얘는 사무실이나 거실에 설치해서 갑자기 온도 급상승할 때 작동했죠. 정온식은 온도를 정해놓는다고 했어요. 왜? 원래 그 설치하려는 장소가 아무 때나 막 뜨거워지는 곳이라서 아싸리 그냥 내가 정해놓은 온도 이상으로 뜨거워지면 아 그때 불났는갑다 라고 정온식 쓴다고 했죠. 그래서 내가 정해놓은 일정한 어떤 정해진 온도 이상 올라갔을 때 작동하고 구조부 이름은 bimetal이라는 거. 마지막으로 볼트 단위 나오는 거. 도통시험, 예비전원시험 얘기할 때 볼트가 나왔는데 도통시험은 전기 신호 잘 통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감지기 배선 방식, 송배전식 있었죠. 이때 정상 범위는 4에서 8볼트였습니다. 그 다음 예비 전원 시험은 정전됐을 때 알아서 자동으로 배터리 돌려 쓸 수 있게 자동전원 잘 되는지 확인하는 시험인데 이때 19에서 29볼트 나오면 정상이다. 자, 이렇게 빠르게 총정리 맞춰봤고요. 여기 정리해둔 핵심 요약집은 진짜 딱 9장 정도로 끝낼 수 있게 정말 핵심 키워드만 정리해둔 거니까 교재 구매하시는 분들이 시험장 가실 때 유용하게 잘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제 채널에서 관련 영상 시리즈로 모두 묶어놨으니까 정주행하시면서 시험 준비 잘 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소방안전관리자 자격증 관련한 질문들 모아서 답변해드리는 영상을 한번 기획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